그래서 이 집은 대출 받아서 했습니다.
이 집?
네.
이 집을 대출받았다.
상도동 집을 개인 대출을 받아서 경락대출 말고, 예, 순수 시드는 순수 대출로 또 100% 대출로.
추가로? 그럼 거의 이 집은 100% 대출로 돌아가는 거였네.
거의가 아니라 순전히 100%입니다.
선생님 강남구 집을 살 때와 마찬가지로.
네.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요즘에 영끌 쪽 위험하다, 큰일 났다, 빚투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, 이런 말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이 수익률이라면 안 할 이유가 없다, 내가 수익률 30%만 맞추면 개인 대출을 받아서 해도 충분히 수익이 남겠구나라는 계산이 나오더라고요.
네.
또 한 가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과가 따라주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경매 투자 같은 경우에는 패차를 더 많이 하긴 하지만 결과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고 또 그 결과가 정말 큰 수익이란 측면으로 돌아오니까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공부한 만큼 결과가 얻어지고 그게 또 스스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과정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지난 겨울에 선생님하고 얘기 나눴을 때는 사업에서는 좀 비수기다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특히 겨울 때는 옷을 좀 안 산다.
올해는 더더욱 심했어요. 날씨가 12월 달에 한 2주 정도는 평균보다 훨씬 더 높은 온도의 날씨가 계속 유지가 돼가지고 그때 타격이 좀 컸습니다.
네.
그때 제일 많이 나가는 매출이 일어난 시기인데 5, 6년간 중에 가장 매출이 낮았었어요.
선생님 직원분들 월급 주고 하는 부분에서 또 걱정이 많이 됐겠어요.
그쵸. 그래서 최초에 제가 투자금이 경매하려고 남겨놨던 돈이 3천만 원이었는데 다 썼습니다.
잔고가 팍팍 줄는 게 보이면 또 마음이 진짜 불편할 것 같긴 해요. 네.
그래서 이 집은 대출받아서 했습니다.
이 집?
네.
이 집을 대출받았다.
상도동 집을 개인 대출을 받아서 경락대출 말고, 예, 순수 시드는 순수 대출로 또 100% 대출로.
추가로? 그럼 거의 이 집은 100% 대출로 돌아가는 거였네.
거의가 아니라 순전히 100%입니다.
선생님 강남구 집을 살 때와 마찬가지로.
네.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요즘에 영끌 쪽 위험하다, 큰일 났다, 빚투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, 이런 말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3천만 원이 있었는데 파주권 하면서 보증금 약 1,000만 원 정도 묶여 있었고,
네. 그 2호점 불허가 받는 과정에서 delay가 좀 2달 동안 됐으니까.
네, 2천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그거를 장사가 사업적으로 좀 비수기에다가 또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도 겹치면서 그 돈을 다 소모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뭐 월급을 못 줄 수는 없으니까 어쨌든 회사 운영하는 데 있어서 파주 경매 낙찰을 받고 나서 든 생각이 되는구나, 이 수익률이라면 안 할 이유가 없다, 내가 수익률 30%만 맞추면 개인 대출을 받아서 해도 충분히 수익이 남겠구나라는 계산이 나오더라고요.
그렇죠.
또 한 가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빚투는 하지 말라는 말을 많이 듣잖아요, 살면서 주변에서도 그렇고.
그렇죠. 대출이 위험하다.
맞습니다. 근데
그리고 실제로 언론에서 비춰지는 이미지는 대출 많이 받고 망했다, 그런 이미지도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서.
맞습니다. 무슨 생각이냐면 저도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었는데 직접 해보니까 수익률이 나오고 수익률이 나오면 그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또 남는 돈이 있으니까. 특히나 사람들은 보통 차를 살 때를 예를 들자면 적게는 1, 2천만 원에서 많게는 4, 5천만 원까지도 대출을 받잖아요. 할부를 끊던지. 제가 이번에 개인 대출을 4천만 원을 받았는데
실례가 안 되면 구체적으로 좀 여쭤보면
그거는 아쉽게도 대출이 DSR도 꽉 차 있는 상태고 카드 대출을 받았습니다.
과감하게 했네요.
예, 과감하게 좀 했습니다.
아, 고민 많이 했겠네.
예, 저는 확신이 있었지만 이제 와이프한테도 협의하는 편이거든요. 돈 대출 이런 것들은. 처음에는 일반 사람들처럼 엄청 반대를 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파주 물건을 브리핑 해주고 이렇게 작은 물건도 이런 수익이 난다, 이런 걸 몇 개 가지면 우리가 한 이제 50대가 되고부터는 내가 어떤 일이 생기든 사업이 안 되든 꾸준하게 연금처럼 수익이 들어오니까 날 믿고 한 번만 가보자 설득해가지고 대출 받아서 그 시드로 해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그 빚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항상 생각하고 노력하는 거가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떠오르는 부분이, 저는 경매하면서 그 부분을 가장 많이 배웠다고 생각해요. 빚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사람들이 뭐 차를 사거나 아니면 내가 사는 집을 매매를 할 때 받는 대출, 빚이라고 얘기를 하고, 또 우리가 투자하는 물건, 이 물건을 사는데도 빚을, 대출을 내니까 똑같이 단어를 빚으로, 대출로 쓰다 보니까 우리가 그 범위가 포괄적이어서 혼동을 한다는 생각을 정확히 하는 것 같아요.
네.
저는 단어에 대해서 항상 구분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세분화하려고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단어라고 생각하는데, 그 빚에 대해서도 단어를 항상 좋은 빚과 좋지 않은 빚으로 나누려는 노력을 하는 거고, 좋은 빚은 내가 돈을 써서 수입을 불러오는 자산을 살 때 내는 대출에 대해서는 이거는 걱정 없어, 문제 없어 라기보다 상대적으로 안전할 가능성이 크다. 그리고 굳이 나누자면 얘는 좋은 빚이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사람들이 말하는 그 빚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는 어쩌면 내가 살고 있는 집, 그리고 소비에 관해서 차를 살 때 대출을 내는 부분에 있어서는 자산이냐 부채냐 따져봤을 때는 분명히 걔는 부채에다 내는 빚이라고 저는 구분을 좀 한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걔는 따지자면 안 좋은 빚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도 빚이 뭐 30억이다 라고 어쩌면 어떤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제 정신 나갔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, 내가 생각하는 이 빚은 다른 사람들이 낸 빚하고는 좀 다르다라고 구분을 하려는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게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저는 그 노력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제가 부모님한테 큰 돈을 물려받는다거나 아니면 일반 사람보다 소득이 굉장히 높다거나 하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뭔가를 모아가지고 내가 한다는 거는 제 입장에서는 접근조차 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.
예.
그럼 나는 어쩔 수 없이 빚을 활용을 해야지 내 수입, 자산을 늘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그런 사람들의 말을 무시했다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어쨌든 좋은 빚을 활용해서 물건을 늘려서 수입을 늘리는 방법이 나한테는 잘 맞았다는 생각도 하게 된 것 같아요.
예, 저도 정확히 같은 생각을 했었습니다. 예.
고맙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 그래서 7년 분할로 원리금 납부를 하게 돼 있는데 최초에 카드 대출을 받았을 때.
아니, 카드 대출, 보증금하고 잔금 대출 이외의 돈을 카드 대출로 받았던 그 돈을 말씀하시는 거네요.
맞습니다. 예. 네. 시드를 갖고 있으려고 4천을 실행했는데 이게 한 7년 분할로 빌렸거든요. 생각해보면 7년만 다 갚으면 완전히 내 수익이네? 굳이 안 할 필요가 없겠다. 말씀하신 대로 좋은 빚이구나. 나한테 수입을 가져다주는. 7년간 갚으면 돼. 어차피 내가 갚는 게 아니니까. 예.
그렇죠. 세입자가 갚아주는 빚이다 보니까 항상 빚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선생님처럼 신중한 분이 그냥 가볍게 접근한 건 당연히 아닐 거라고 생각 들어요.
네, 맞습니다. 예.
그리고 집도 빨리 계약된 편이라고 생각도 들거든요.
네. 네. 네.
잔금 낸 지 2주 만에 계약한다는 거면 진짜 빠르게 계약을 한 거라고 생각도 드는데, 아까 말씀을 하시던 것 중에 계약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었던 팁이 있다고 하셔서.
네. 네, 맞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100% 대출로 받다 보니까 원리금을 납부해야 된다는 스트레스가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 낙찰 받자마자 바로바로 임대를 내야겠다는 생각을 처음부터 했었고요. 작가님께서 낙찰 받은 다음에 명도를 하고, 그리고 거기까지는 내가 어떻게든 할 수 있지만 임대를 내놓을 때부터는 나의 영역에서는 좀 벗어나는 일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. 저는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내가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할 수 없는데 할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